좋아요. 새로 내가 운기가 이제 기사 해생의 운이 들어온다. 이제 기사 해생이라는 뜻은 거의 죽을 뻔 했을 거예요. 뭐 지옥과 천국을 왔다 갔다 했을 것이고, 내가 아무리 발버둥 치고 살아도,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진짜 금정, 애정, 뭐 건강, 뭐 집안 일 어느 하나 어 나한테 뭐 행복이란 단어를 주지, 준 게 없이 굉장히 힘들었을 거야. 정말 밑바닥까지 갔다고 보면 되고, 하루를 일 년처럼 살았다. 이분들한테 그렇게 말해주고 싶고, 그렇게 살았을 것이고, 그 다음에 진짜 그 높은 어, 우리 바닷가, 깊은 바닷가 높은 어, 언덕에서 진짜 이, 이런 즉 뭐라 그러지, 우리가 그, 그 지푸라기 그 위에 난간에서 서서 바람 불면 내가 일로 가야 되나 일로 가야 되나 꼼짝달싹 하지도 못하고 살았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이분들이 사월달 딱 되면서부터 이제 금전적이나 다 풀려요. 근데 뭐가 문제냐?